안녕하세요. 중고차의 모든 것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립니다. <laughs> 오늘은 시월 삼일 개천절이에요. 어, 우리 동네 피씨방이 하나가 있는데 그 간판 이름이 뭐냐면요, 그 레벨에 잠이 오냐? <laughs> 정말 웃기죠. 어, 김영수 어, 중고차 판매왕이 되는 날까지 잠이 제대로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 고객 여러분께 어, 진정성 있게 자동차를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어, 이 차는 본, 먼저 외관부터 보여드릴게요. 쌍용에서 나온 티볼리 에어. 타이어 트레드는 대략 한 오십 퍼센트 남아 있습니다. 아, 이건 앞 타이어예요. 어, 실내 향, 실내 향이 아주 좋습니다. 뒤에서 바라고, 바라보고 있는 티볼리 아머. 뒷좌석을 공개합니다. 어, 보니까 차량 상태는 제가 봐서는 A 플러스급이, A 플러스급입니다. 요즘 원래 썬루프가 나오게 된 게 북유럽 쪽에서 그 햇볕을 자, 많이 못 받기 때문에 나온 게 썬루프인데, 이거는 이 차는 그래도 썬루프가 있어요. 와우, 가을 하늘이 아주 화창합니다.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스마트 키거든요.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이천십육 년 십이월식인데요. 어, 주행거리는 이제 십만 천육백 킬로미터를 타고 있습니다. 십만 천육백 킬로미터 타고 있고요. 음, 브이디씨 장치가 있고, 에어컨 있고요. 에어컨은 다 있죠? 내비게이션, 블랙박스가 있습니다. 블랙박스는 금방 전원을 빼놨어요. 이제 사, 오래 뭐 정차하게 되면 혹시 배터리 방전될까 봐요. 금방 빼놓게 되었습니다. 아까 보신 썬루프 한번 보실까요? 와, 와우, 정말 낭만적인 차입니다. 음, 다시 한번 이 차량을 소개합니다. 이천십육 년 십일월식 티볼리 에어 이륜구동 아이에스, 아이엑스입니다. 어, 옵션상으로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열선 시트, 뭐 이게 자동으로 접히는 전동 사이드 미러, 그리고 썬루프, 후방 감지기가 있고요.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배기량이 천육백 씨씨라서 어, 시내 주행 십삼, 사 킬로미터, 고속 주행은 십칠 킬로미터 이상 나올 거라고 확신합니다. 왜냐? 제가 예전에 한번 타봤거든요. 이 차, 음, 연비 좋아요. 예를 들어서 뭐죠? 스토닉, 스토닉이나 그런 그 배기량이 적은 디젤 있지 않습니까? 그만큼 연비가 잘 나옵니다. 이상 티볼리 앞에서 쌍용 티볼리 일 점 육 이륜구동 아이엑스 앞에서 어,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렸습니다. 설명이 미흡하지만 김영수의 나중에 만나게 되면은 이 김영수 가슴으로 또 대답해 드리겠습니다. 거짓이 없는 중고차 한번 팔아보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먼저 외관부터 보여드립니다. 어, 자동차의 구성은 엔진, 섀시, 전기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자동차 정비기사 차돌이 김영수는 이 모든 것들이 정상 기능을 한 후에 이렇게 또 한 후에 또 고객님이 기뻐하시도록 이렇게 깔끔하게 광택을 한 후, 경정비는 물론 기본입니다. 그래서 고객님께 차량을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 차량은 쌍용 티볼리 에어 이천십육 년 십일월식이에요. 주행거리가 이제 십만 조금 넘었습니다. 그래서 준비 운동 충분히 한 상태고요. 어, 제가 관리를 잘 했으니까, 관리는 자동차를 매입하고 난 후에 엔진, 전기, 섀시 이 모든 것들이 정상 작동을 하는가 확인 후, 부족하면 제가 손수 정비를 다 해서 고객 여러분께 안내를 하고 있습니다. 이 차는 천육백 씨씨 배기량으로 디젤 엔진을 장착하고 있어요. 그래서 연비가 시내 주행은 한 십삼, 사 킬로미터 나오고 고색, 고속 주행은 십칠 킬로미터에서 십팔 킬로미터 정도 나옵니다. 제가 한번 타봤거든요. 그만한 연비가 나오더라고요. 어, 판매 금액은 어, 저 제 생각은 한 천백오십만 원 생각하고 있습니다. 멀리서 오시면은 약간의 애누리는 <laughs> 생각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 실내는 아주 상큼한 향이 나고 있고요. 어, 스마트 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내비게이션과 블랙박스가 있고, 이 블랙박스는 혹시나 모를 어, 배터리 방전을 위해서 금방 뽑아 두었습니다. 실내가 아주 청결합니다. 트렁크 또한 아주 깔끔하고요. 뒤에서 보시는 쌍용 티볼리 에어 일 점 육 이륜구동 아이엑스입니다. 타이어 트레드는 대략 오십 퍼센트 남아있어요. 이거는 우리 고객님께서 오시면은, 차돌이 김영수 프로 오시면은 아주 타이어 트레드가 상당히 좋은 중고 타이어로 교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새 것은 교환해 드리지 못함에 먼저 양해를 구하고요. 아주 좋은 중고 타이어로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이 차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에어컨 바람이 아주 시원합니다. 더울 때 에어컨이 시원하지 않은, 차량이 시원하지 않으면 약간의 짜증이 좀 나거든요. 썬루프고요. 아까 이 동영상을 촬영하다가 다른 고객님께 전화가 와가지고 이 동영상이 반복될 수 있습니다. 그것은 한번 깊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브이디씨가 달려 있고요. 쌍용 티볼리 엔진룸을 공개합니다. 아까 시동이 단번에 걸리는 거 보셨고요. 어, 자동차의 가장 큰 생명은 엔진을 식혀주는 냉각수와 엔진의 윤활작용, 기밀작용, 소음 방지 작용을 하는 엔진 오일이 가장 큰 관점입니다. 엔진 오일 봤을 때 한 교환한 지가 한 오천 킬로미터 넘은 듯 싶어요. 이것은 구입하신 분의 기분과 시간을 아껴, 시간을 아껴 드리기 위해서 김영수가 엔진 오일을 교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 주행이 지금 십만 킬로미터 조금 넘었습니다. 타이어 tread는 아까 말씀드렸는데 보시면은 어, 아주 tread 야마 좋은 타이어로 제가 중고 타이어로 교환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진오일, 어, 중고 타이어 또한 서비스입니다. 근데 보니까 이 정도 tread 정도면요, 한 일 년 더 타고요, 한 키로수는 한 이만에서 삼, 삼만 킬로 정도 더 타겠습니다. 브레이크 패드 또한 두께가 아주 좋거든요. 보이시나요? 제 눈에만 보이나? 브레이크 패드는 어, 칠십 퍼센트 남아있고요. 뒷 브레이크 패드 또한 한 육십 퍼센트 남아있습니다. 페이, 브레이크 패드는 소모성이라서 어, 이것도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교환해 드릴지 <laughs> 그냥 가실지 그냥 타게 하실지 이거는 제가 어, 만나서 한번 고객님과 의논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차돌이 엔지니어 차돌이 김영수 인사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